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동학대죠. 차별금지법을 지금 고1 학생들이 피해자입니다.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고1 학생들이 동성애를 배워야 돼요. 동성애를 하지 않으려고 한 학생들이 차별금지법 때문에 동성애를 수업 시간에 배우고 동성애자가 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유럽 국가에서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들, 덴마크 같은 나라에서 학교의 50% 이상이 동성애자가 됐대요. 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섭리를 인간들이 만든 법으로 왜 아이들이 여자가 여자를 만나서 결혼하게 하고 남자가 남자를 사랑해서 결혼하게 만듭니까? 일부러. 왜 자연의 섭리대로 남자와 여자가 결혼하는 것에 대해서 학생들에게 왜 잘못된 것을 미리부터 가르칩니까? 여기서 학생들이 차별금지법 반대하는 게 아동학대라고요? 이 말을 하는 사람이 아동학대 아닙니까?
맞습니다.
애국가를 부르는 아이들이 아동학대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 똑같은 거 아닙니까?
맞습니다.
국가 정체성 파괴자! 성 정체성 파괴자! 저런 사람들 때문에 학생들의 성 정체성이 무너지는 것입니다.
맞습니다.
학생들이 차별금지법 반대하고 있다고 이 자리에서 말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
맞습니다.
용기 있게 이 자리에 나왔으면 칭찬하지 못할 망정 아동학대라고 하는 저런 사람이 국민이 맞습니까?
생긴 꾸라지 같이 말하고 가는마.
저런 사람들이 다음 주 퀴어 축제 찬성하는 사람들입니다.
정의당 당원일 것 같아요. 정의당 애들이
저는 정말
정의당 당원일 것 같아요.
어떤 사람이 이기적인 것인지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학생들 이번 주가 시험 기간이었습니다. 밤새워서 시험 공부하고 오늘 같은 날 집에서 정말 누워서 쉬거나 친구들 만나서 맛있는 거 사 먹으러 갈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다음 주 이 현장에 말도 안 되는 동성애 퀴어 축제가 열리기 때문에 한 목소리라도 내고자 이곳에 나온 것입니다.
착한 여자가 아동학대라고 신고한다고
부끄러운 줄 아십시오.
아유.
수업 시간에 우리 아이들이 여자가 여자를 좋아하고 사랑해도 된다라고 배웠으면 좋겠습니까?
안 됩니다.
여자와 여자가 결혼해도 된다. 그런 생각조차도 안 했던 아이들이 여자와 여자가 만나서 결혼해도 된다라고 학교 교육과정에서 배웠으면 좋겠습니까?
안 됩니다.
그런 생각 가지고 있지 않았던 아이들이 그런 교육과정을 배우고 동성애자로 변한다고 합니다. 실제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에서 그거 막으려고 이 자리에 나온 거 아닙니까? 더군다나 하나님을 믿는 크리스찬들은 분명히 성경에서 동성애는 죄악이다! 이렇게 배우고 있습니다. 노아의 홍수 시대가 왜 심판받았습니까? 물론 동성애자들이 만연해서 심판하신 것입니다. 소돔과 고모라 왜 하나님께서 심판하셨습니까? 동성애자들 때문에 심판하신 것입니다. 분명 성경에는 동성애는 죄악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. 그것을 법적으로 반대하는 것이 차별금지법인 것입니다. 1200만 크리스찬 여러분! 동성애는 죄악이다!
이야기다.
성경에서 말하는 거 믿고 계시다면 차별금지법 반대하셔야 되는 것입니다. 우리 크리스찬 아이들이 학교에서 동성애가, 동성 결혼이 합법이라고 배워야겠습니까?
아닙니다.
우리 학생들에게 악영향이 될 수 있는 법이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용기를 내어 나왔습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